이제 토요일 날 적응 훈련을 딱 하고, 오늘 딱 내복을 개시를 해가지고 하나도 안 추운데, 영하인데도 뭐 별로 안 춥습니다. 확실히 이게 훈련을 해줘야 돼. 아, 슬슬 좀 이제 추위가 좀 <laughs> 들어오는데 이제.
형 죄송해요. 제가 저거 하니까 깜빡이를 못 느꼈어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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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깜빡이를 못 느꼈어요.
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응? 에이씨, 뭐야, 씨. 어? 왜 이래, 이거. 아, 이게 잠겼구나. 아이씨.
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아, 너무 더워.
아, 왜 차를 타고 오면 어떡해, 씨.
아, 형은 입었네 이거.
어? 어, 이거 당연히 롱패딩이지, 씨.
내복 입었어, 내복?
아, 그럼. <laughs> 오늘 개시했지.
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?
어?
아니 이거 괜찮아? 말 뭐야?
아, 우리 말고도 환자들이 많네. 어?
그러면은 그럼 이래 차라리 맨 끝이 우리니까 차니까 전화 걸게.
아, 이게 따뜻한데 말이야. 어? 아이씨.
언제든지 콜하세요. 제가
<laughs> 후회할걸. 아, 전기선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<laughs> 감전될 것 같아. 어? <laughs> 두 배로 파이팅. <laughs> 살아서 만나자.
자, 우리도 예열해야지. 예열하지.
<laughs>
우리가 홈인데
아니, 그냥 차 타고 가는데 이거 왜 쓰신 거예요, 저기?
우리가 홈이니까.
<laughs>
가다 추우면 갓길로 빠져서 그냥 세워. 어?
버리고 가는 거야?
다 세워. 무조건 한 명씩은 다 세워.
야, 이 또 갤러리들은 또 차를 타고 이동하는. <laughs> 아, 이게 되게 안락해 보이는데. <laughs> 안락해 보여, 안락해 보여. <laughs> 아니, 창문 열고 가셔야죠. <laughs> 지금 서로 다 엮여가지고 지금, 한파주의보인데 지금. 예. 가는 겁니다. 안에 지금 열선 장갑은 배터리가 지금 죽은 것 같은데 추워 죽겠네요. 갤러리들 갑니다. 갤러리들 자동차 타고. <laughs> 저는 <laughs> 아, 나 아우, 손 시려. 아우, 아우, 손 시려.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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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해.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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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좀 녹였더니 살 것 같네. 아, 아, 공구, 우후. 속초 100km. 추워, 이씨.
아, 또 갤러리도 또 여기서 사진 찍고 있구만. <laughs> 갤러리와 동행하는 우리 진정라이더와 형제들. 아유, 차가 좋구나. <laughs> 히터 좀 틀어. 어? 아, 어이씨.
추워서 지금 안에
<laughs> 문 닫어, 씨. 야, 이거 히터를 꺼놨어, 씨. 아, 문 열지 마, 씨.
이건가?
뭐 하는 거야?
히터, 히터, 아, 진짜, 씨. 히터 좀 틀어봐. 아, 벌써 가? 아이씨.
아니 제일 따뜻하게 입었는데 왜 그래?
어? 아이씨.
왜 갑자기 약한 모습이야?
아니, 아.
잠깐 이것만 끼고 타세요?
아니, 이거 위에 하나 더 있어. 이거 열선이야, 이거. 열선인데 배터리 나가갖고, 씨, 추워 죽을 뻔했네, 아주.
한 시간 반만 가면 돼. 반 왔어, 반.
1시간 반? <laughs> 어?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. <laughs> 얼어 죽을 뻔했다, 씨. <laughs> 아이, 중요한 걸 지금 하나 더 있어도 모자랄 판에, 씨. 아씨.
가자, 물회 먹으러. 근데 나 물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. 나 초딩 입맛이라 가지고 라면 뭐 이런 거 좋은데 나는. 아, 역겨가지고 지금. 휴게소구나. 그만 질러, 씨. <laughs> 뒤에 다 막혀보기, 씨. <laughs> 맞다. <laughs> 바람이 엄청나게 부네. 아, 바닷바람이 아주 매섭네, 매서워. 아,
아까 휴게소보다는 확실히 안 추운데.
추운데? <laughs>
아, 바다 보니까 좋긴 하네.
좋냐? 에이, 남의 눈물이 나지.
근데 정말 물회를 먹고 싶은 거죠 지금?
난씨 물에 안 좋아. <laughs>
내가 밑에까지 갖다 달라고 그런다고.
기본으로 조금씩만 먹겠습니다.
만날 필요 없잖아. 아니 우리 똑같이 쫓아내 가는데.
내가 끊기면 연구 끊는다고.
살아서 만납시다.
어떻게 가? 아이.
383휴게소 아닌가요? 383 휴게소?
이 얼음 먹고 이거 커피 먹고 완전히 지금 퍼져가지고 지금, 응? 어떻게 가야 되나 이 걱정이네 이거. 아주 뒤에 탄 분들은 아주 표정이 밝네. 어? 차에 탄 분들은. 으아이씨. 아우, 이거 어우, 몸이 날리는데. 아이씨, 바람 장난 아니네. 아이, 저거 <laughs> 카시트 저기 트렁크에 넣으면 <laughs> 응? 될 것 같은데. 아, 응?
더 올라가 있더라고.
기온이 올라간다고 싫어하더라고.
어?
기온이 올라간다고.
아유, 왜? 아니야, 이게 다 이게.
야, 너 차에 탄다고 너무 벗고 다니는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
기온이 올라간다고 싫어하더라고.
아, 서울로 들어가면은
어. 아, 홍천도 못 왔는데 이거 해 떨어졌네. 큰일 났네. 고생 좀 하겠는데. 아, 올해 투어는 뭐 여기까지겠네요 이제. 예. 분명히 또 뭐 얘기 나올 건데 투어 가네, 박투어 가네. 예, 나는 안 가는 걸로. <laughs> 오늘 너무 저기 시원하게 달려가지고, 예, 내년 봄에 이제 장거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